성경으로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언덕 능자에 대해서, 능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왕릉 할 때 능자지요. 자, 여기서 보시면 언덕부자가 있고 흑토자가 있습니다. 언덕부자만 있어도 뭐 언덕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이것을 왜 이걸 사용해 가지고 언덕, 큰 언덕이라는 큰 언덕, 그 다음에 능, 무덤 이런 뜻으로 사용할까요? 우리 신라 그 뭡니까 그 무덤을 보면 꼭 크게 무덤을 만들죠. 그래서 이것이 왜 이런 것을 만들까 생각해 보면 참 재밌기도 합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유월절 전날 요 글자하고 이 글자 같습니다. 여기는 어떤 원자로 어, 우뚝할 올자가 보이죠, 그죠? 우뚝할 올자가 보이는데 여기서는 어, 이게 피, 인간으로 오셔가 쪼개지시고 피를 흘리셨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유월절 육이 육자가 나오죠. 유월절 전날 골고다 언덕. 자, 여기 보면 골고다 언덕이죠. 왜냐하면 십자가가 있는 그 땅, 골고다 언덕이죠. 여기, 여기 언덕 부자는 제가 말씀하는 걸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십자가에 자, 하나님의 아들이 달리셨는데 하나님이 떠나시면 그분이 마치셨다, 죽었다는 거죠. 그런데 그분이 죽으실 때 어떻게 됩니까? 구부러지셨다. 그게 십자가에 달리셨다. 그곳이 어디라고요? 예, 골고다 언덕이라는 거죠. 언덕. 그 언덕 부자가 되는 거죠. 자, 십자가에 달리신 하나님의 아들이 어떤 이신 분이죠? 그분이 발을 상하셨죠. 이게 우뚝할 올자가 발을 상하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분이 어둠이 임할 때 인자가 죽으셨다는 거죠. 그분이 인자하신 분이죠. 하나님의 아들이신 인자가 징계를 받고 죽으셨다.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골고다 언덕이 있는데 인자가 발을 상하시고 죽으셨는데 그분이 인자인데 그분이 찔려가지고 화살에 찔려가 죽으셨는데 <clears throat> 찔려서 죽으셨는데 그분이 징계를 받으셨다. 찔려서 죽은 사람은 천천히 죽죠. 그래서 천천히 갈 쇠가 되는 거죠. 십자가에 달리셔가지고 인자가 어떤 분이 죽으셨는데 그분이 찔려가 죽으셨다. 이런 뜻이죠. 어디서? 언덕에서. 그 언덕이 두 개 등장하죠. 그죠? 골고다 언덕에서 죽으셨다. 자, 그때 사람들이 성전을 삼 일 만에 짓는 자여 하나님 아들 이스라엘 왕이면 어떠미면 내려오라 이렇게 조롱하였죠. 사람들에게 조롱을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가벼이 여기다, 업신여기다, 우리가 어, 능욕을 받다 이렇게 할 때 어, 여기 보면 능, 그 능자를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 있, 있는데 또 언덕부자를 사용합니다. 자, 왜 언덕부자를 사용해 능욕을 받았다 이렇게 얘기할까요? 그것은 메시아가, 하나님께서 온 그 메시아가 십자가에 달리신 그곳이 언덕이었다는 거죠. 언덕에서 그분이 옷이 벗겨지시고 수족이 찔려가 피를 흘리고 죽으셨다는 거죠. 그래서 능욕. 이건 피가 흘려서 피가 응고되었다는 뜻이죠. 피가 흐르다가 이제 피가 안 나오게 되었다는 거죠. 능욕을 받았다. 그래서 언덕 능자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 능지처참할 때도 이런 말을 사용하기도 하죠. 그래서 사람들이 가벼이 여기다, 업신여겼다는 거죠. 온 땅에 육시에, 여기서는 육시로 볼 수 있겠죠. 어둠이 임하였고 어둠이 없는, 어둠을 숨는 곳으로 삼으셨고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요 얘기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겠죠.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운명하셨다. 제가 이거는 하나님이신데 죽으셨다는 뜻이라 그랬죠. 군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으뜸이다 이렇게 말하였다. 군인들이 말하기를 어디서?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가 있는 골고다 언덕에서 아들이 죽으시면서 구부러지시고 십자가에 달리신 그곳에서 죽으셨다. 그래서 그곳이 어떻게 됩니까? 무덤이 있는 곳이고 임금이 있는, 임금의 무덤이 있는 곳이고 그것은 큰 언덕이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기 산과 언덕에 오셔가지고 어, 용사처럼 싸우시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거 언덕 능자가 됩니다. 자, 이게 보면은 <clears throat> 그래서 그 우리 보통 재밌는 거는 그, 그 월성이라 그러죠. 월성. 월성 옆에 보면 천마총이 막 있습니다. 이게 신라의 이, 이 성 밖에 무덤이 있는 거죠. 이거는 왕의 무덤이죠. 왕의 무덤. 메시아가 죽었을 때의 모습이 성 밖에 쫓겨나서 죽었는 모습이 그거를 재현한 듯한 느낌이 저는 한 번씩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꼭 그게 뭐 기독교적이라는 뜻은 아니고 그런 것들이 메시아 왕이 죽는 모습이 성 밖에서 이렇게 큰 구릉을 이루면서 죽으셨다는 것을 나타낸 하나의 어떤 현상 같다는 생각을 간혹 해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십자가에 달려서 언덕에서 돌아가셨다라는 걸 나타내는 어, 그것을 증거하는 글자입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